부산시는 분야별 전문가들로 구성된 미래비전 티에프를 운영해 이공오공 미래도시 발전계획을 본격적으로 수립한다고 밝혔습니다. 분야별 전문가들과 협업을 통해 혁신적인 비전을 수립하고 도시 미래비전의 방향과 전략을 체계적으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은 십팔 일 부산시청 국제회의장에서 열린 도시 철학 전문가 초청 강연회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강연회는 천천히 재생, 도시의 발견 등을 저술한 도시재생과 혁신의 권위자인 정석 서울시립대 도시공학과 교수를 초청해 지방시대 도시 재발견, 혁신, 재생, 연결의 답이 있다를 주제로 강연을 들은 뒤 정책 토크로 이어졌습니다. 정책 토크에서는 성희엽 부산시 정책고문이 참여해 정석 교수와 함께 십오 분 도시 등 도시개발 정책에 대한 질의응답을 비롯한 대담회를 가졌습니다. 박형준 시장은 부산 발전을 위한 이공오공 도시 미래비전을 선제적으로 수립해 시민행복 실현은 물론 미래 발전을 선도할 것이라며 시민들에게 부산 시정에 대한 많은 관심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